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말씀인 즉슨 띄어쓰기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붙여 쓰는 게 맞지요. 당연한 거지만 우리는 잘 모릅니다. 왜냐하면 자주 쓰지 않았으니까. 말씀인 즉슨은 뭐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인즉, 인즉슨, 니은즉슨, 니은즉 이런 글이 이렇게 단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붙여 쓰는 게 맞고, 근데 그거는 그건데 우리가 사실 또 쓰려면 또 헷갈리는 부분이에요. 진짜 쓰다 보면은 이렇게 쓰는 경우가 왕왕 있죠. 답은 이건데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외우느냐가 중요한 거죠. 그럼 어떻게 외워야 할까요? 말씀인 즉슨은 뭡니까? 뒤에 말과 이 말씀인 즉슨은 뒤에 말과 같다는 의미죠. 밀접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즉슨도 붙여줘야 된다. 안녕!